전 세계 여성불자들의 축제 샤카디타 한국 대회를 1년 앞두고 조계종 전국비구니회가 세계 석학들을 초청한 좌담회를 가졌습니다. 비구니 승단 발전을 위한 연대의식을 드높인 자리였습니다. 불교종립 서울 은석초등학교 학생들이 러시아와의 전쟁으로 고통을 겪고 있는 우크라이나 난민 돕기에 동참했습니다. 독립운동가 운암 김성숙 선생 서거 53주년을 기념하는 학술 심포지엄이 열렸습니다. 김성숙 선생이 한국적 사회민주주의 형성의 실마리를 제공했던 점이 집중 조명됐습니다. 천태종이 국가적, 지구적 아젠다를 불교적 해법으로 풀어내는 행사를 잇따라 열었습니다. 코로나 엔데믹 시대를 맞아 종단 역량을 다지는 행사도 본격화했습니다. BBS 청주불교방송 제9대 사장에 법주사 상환암 감원 도암스님이 임명돼 취임식이 열렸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23일 목요일 BBS 뉴스입니다. 전 세계 여성불자들의 축제 샤카디타 한국 대회를 1년 앞두고 조계종 전국 비구니회가 세계 석학들을 초청한 좌담회를 가졌습니다. 여성 출가자를 인정하지 않는 베트남 상좌부 교단 등 세계 비구니계가 마주한 문제들을 공유하면서 비구니 승단 발전을 위한 연대의식을 드높인 자리였습니다. 보도에 박준상 기자입니다.
붓다의 딸이라는 의미를 지닌 세계 여성 불자들의 연대기구 샤카디타 세계 여성 불교협회. 내년에 한국에서 개최되는 18차 세계 여성 불자대회를 1년 앞두고 전국 비구니회가 전 세계 비구니 승가 지도자, 여성 불교학자들을 초청한 좌담회를 개최했습니다. 국제화 시대의 비구니 승가의 현황과 교류, 협력 방안을 주제로 각국 비구니 승단의 상황과 한국 비구니계의 역할을 묻는 논의가 이어졌습니다. 각 나라 승복의 다양한 색깔처럼 비구니 승단의 모습과 형태는 다르지만 불교란 울타리에서 어떻게 공감하고 연대할 수 있을지 허심탄회한 고민을 나눴습니다.
같은 불교이지만, 한국 불교이지만 미국 가서의 한국 불교는 또 다른 모습이고 다른 모습이고, 이 천차만별한 그 모습 속에 어떤 것을 우리는 그 통일적으로 비구니 승가가 추구해야 하는가, 그래야 그것이 소통이 되고 연대가 되지 않을 것인가.
특히 우리나라가 겪고 있는 심각한 출가자 감소 문제에 대해 샌디에고 대학 종교학과 교수인 카르마 렉시의 소모 스님은 최근 티베트 불교는 박해받는 상황에서도 100여 명의 구족계 수계식을 봉행했다며 지구촌 한쪽에서 출가자가 늘어나는 상황도 살펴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출가 승단에서 전반적으로 겪는 세대 차이를 또 하나의 도전 과제로 꼽으며 한국 비구니 승가야말로 이를 극복한 좋은 사례로 소개했습니다.
And here, if I may, I think we can take Korea as the shining model. The older generation has their own ways of doing things, and the younger generation has new ways of doing things. And yet, somehow, with negotiations and great respect, you've been able to work out a mutual cooperation that is good for everyone.
아울러 베트남 상좌부 불교 테라와다 교단 소속의 류팝 스님은 여성 출가자에 대한 현지 불교계의 심각한 차별 문제를 상세히 전했습니다. 국제기구 샤카디타를 통해 상좌부 불교에서도 비구니 구족계가 존재한다는 사실을 뒤늦게 알았다며 여성 출가자를 인정하지 않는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 해외에서 수계를 받아 비구니 계맥을 잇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Of the eight precept nuns either live in the bhikkhu's temple and they have to work to serve the monk. They have to clean the premise and cook the meals, and they have to offer everything to the monks. And after the monks finish the meal, they can eat only the leftover.
세계 비구니 승단의 상황을 공유한 스님들은 한국 비구니계가 세계 승단의 모범이 돼야 한다는 책임의식과 향후 여성 불자들을 위한 역할을 되짚었습니다. 아울러 내년 6월 23일부터 일주일간 서울에서 개최되는 18회 샤카디타 한국대회의 성공적 개최를 위한 노력을 다짐했습니다.
한국뿐만 아니라 모든 세계의 그 날긋날긋하고 고통 속에 있는 그 인류를 위해서 그 자복 밖에서 일상 속에서의 깨어 있는 수행법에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시면 2023년에 저 학술대회가 더 의미 있게 대중적으로 파고들 거라고 생각해서.
2004년에 이어 19년 만에 서울에서 열리는 샤카디타 한국대회는 위기의 시대 여성 불자들의 역할과 극복의 메시지를 세계에 전할 것으로 보입니다. BBS 뉴스 박준상입니다.
불교종립 서울 은석초등학교 학생들이 러시아와의 전쟁으로 고통을 겪고 있는 우크라이나 난민 돕기에 동참했습니다. 은석초등학교는 어제 교내 교장실에서 기금 전달식을 갖고 아름다운 동행 한명우 국장에게 우크라이나 난민 구호기금 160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은석초등학교 양형진 교장은 우리나라도 70년대 난민이 많았지만 여러 국가의 도움을 통해 지금은 세계의 강국이 됐다며 전쟁 난민들과 마음이라도 함께 하자는 취지에서 기금을 마련했다고 밝혔습니다.
전교생 대표로 기금 전달식에 참석한 은석초등학교 최아인 학생회장도 세상에 평화가 찾아오면 동참했다는 뿌듯함을 느낄 것 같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은석초등학교는 매년 전교생을 대상으로 이웃돕기 성금을 모아 대한결핵협회와 자매결연 경로당 등에 기부하는 활동을 이어왔습니다. 태허 스님으로 잘 알려진 독립운동가 운암 김성숙 선생 서거 53주년을 기념하는 학술 심포지엄이 한중 두 나라 전문가들이 함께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참가자들은 운암 김성숙 선생을 민주사회주의자로 정의하며 한국적 사회민주주의 형성에 실마리를 제공한 인물이었다는 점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서희령 기자입니다.
반일 독립과 미래 민주사회를 실현할 현실적 최고 지도부로 임시정부를 주목해왔던 운암 김성숙 선생. 실제 불교계 유일의 대한민국 임시정부 국무위원으로 활동하며 조국 광복을 위해 몸을 바쳤습니다. 일제강점기부터 해방 대한민국까지 이어진 운암 김성숙 선생의 활동을 기리기 위한 학술 심포지엄이 운암 김성숙의 진보적 민족주의 사상과 통일운동을 주제로 진행됐습니다. 기조강연에 나선 전 한국독립운동사연구소 신주백 소장은 혁명가 김산과 님 웨일스가 공동으로 저술한 회고록 아리랑 속에 등장하는 김성숙 선생의 흔적을 되돌아보는 작업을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통해 신 소장은 운암 김성숙 선생의 광복전 활동을 자본주의도 사회주의도 아닌 민족사회주의라고 정의했습니다. 이어 이 같은 식민지 시절 민족사회주의는 한국 현대사에서 민주사회주의 발전의 씨앗으로 역할했으며 운암 김성숙 선생 역시 최종적으로 민주사회주의자로 평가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체적인 맥락에서 보면 이제 조금 이제 과감한 이야기라면 김성숙은 한국적 사회민주주의 형성에 역사적 실마리를 제공한 사람이다 라고 하는, 당시에 마르크스 레닌주의에 입각하면 트로츠키주의에 가깝습니다. 사회주의 아닙니다.
이와 함께 새롭게 발굴된 운암 김성숙 선생 관련 자료를 소개하는 자리도 이어졌습니다. 이 과정에서 그동안 연구에서 김성숙 선생이 참여했던 사실만 알려진 1920년대 발행 신문 혁명의 3호 원본이 최초로 공개됐습니다. 그동안 연구가 일제가 남긴 혁명 일본어 번역문을 토대로 간접적 분석 수준에 그쳤다면 이번 원본 발굴을 계기로 잘못 알려진 정보에 대한 수정이 이뤄졌습니다.
1925년에 발간된 것은 그 장질학이 김성숙이 주필이다, 주옥 같은 논설을 많이 썼다라고 아리랑에 적고 있습니다. 25년에 혁명지의 논설 같은 글은 김성숙의 글일 것이다 라고 <laughs> 좀 과감하게 추론을 하고요. 그것은 그의 독특한 문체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날 학술 심포지엄에는 리둥메이 청도 빈해대학교 교수 등 중국 전문가들도 온라인을 통해 참석했으며 중국에서 발굴된 저술 자료에 대한 전시도 진행됐습니다. BBS 뉴스 서희령입니다.
기후위기 극복을 기원하며 불자들이 한 글자씩 쓴 사경집을 사경탑에 봉정하는 의식이 오는 26일 천태종 삼용사에서 치러집니다. 천태종은 국가적, 지구적 아젠다를 불교적 해법으로 풀어내는 이 같은 행사와 함께 종단의 내부 결속도 다지며 코로나 엔데믹 시대에 발맞추고 있습니다. 보도에 홍진호 기자입니다.
천태종이 오는 26일 오전 10시 서울 삼용사에서 이웃종교 지도자 등 2천여 명과 함께 지구 기후위기 극복을 위한 사경탑과 사경집 봉정법회를 봉행합니다. 불자들이 1년간 정성스럽게 사경한 묘법연화경 등 사경집 3,000권을 사경탑에 봉정하며 지구온난화에 대한 각성 속에 생명 존중 세상을 발원합니다. 이번 행사는 지난달 개최한 다종교와 함께하는 상생과 공존을 위한 기원 점등식과 더불어 국가적, 지구적 아젠다를 불교적 해법으로 풀어낸다는 의미를 담았습니다.
상생과 공존이라고 하는 화합과 통합, 진정한 대한민국의 하나는 하나를 위해서 우리 열심히 더 정진하겠다고 부처전에 등불을 밝히는 이 날에 같이 함께 모인 것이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사회적 이슈를 화두로 삼은 이 같은 대외 행사와 아울러 천태종은 최근 총본산 구인사에서 전국합창단 하계 수련법회를 갖는 등 내부 행사도 본격적으로 재개했습니다. 무원스님은 천태합창단이 올리는 음성 공양은 종단을 뒷받침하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다고 격려하며 신도 조직 결속에 힘을 쏟았습니다. 이와 함께 미래세대 포교를 위해 애쓰고 있는 종단 산하 전국 사찰, 어린이 학생의 지도 교사들을 구인사로 불러 직능교육도 실시했습니다. 다음 달 30일에는 제70회 학생의 하계 수련법회를 3년 만에 여는 등 코로나 엔데믹 시대를 맞아 천태종단의 전국 규모 행사가 순조롭게 재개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종단 산하 NGO 단체인 나누며 하나되기는 일제강점기 러시아 등으로 강제 이주했던 고려인 후손들을 위한 전통문화 체험의 기회를 제공하며 대사회적 활동 영역을 넓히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 종단 행사가 재개된 가운데 앞으로도 천태종은 다종교와 다문화, 기후위기 극복 등 더불어 사는 세상을 위한 불교적 해법을 우리 사회에 제시할 것으로 보입니다. BBS 뉴스 홍진호입니다.
경기도 이천 무량사가 경내 부처님 제자 사리탑을 조성하고 점안식과 함께 백일기도 회향법회를 봉행했습니다. 법회는 무량사 주지 무설스님과 령암사 경봉스님, 윤성스님 등 사부대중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점안의식과 삼귀의례, 백일기도 회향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사리를 원래 보이지 않는 곳에 두는데 저는 그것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다 같이 친긴했으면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사리탑을 모시게 되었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진심으로 기도하고 또 여러분 간이에 태평하고 하루빨리 다 모든 질병이 소멸되어서.
이번 무량사 불사리탑 조성불사는 미얀마에서 이운해온 부처님 제자 사리를 10여 년간 보관해오다 이뤄졌으며 국운 융성과 질병 소멸, 간의 태평의 의미를 담았습니다. 무설스님은 불사리탑 점안과 함께 우리들 마음에도 불성을 점안해 항상 열심히 기도하고 성불의 그날까지 수행하자고 당부했습니다. 서울 강남 지역의 수행포교도량 양재동 보각사가 개원 1주년을 맞아 특별 대법회를 봉행하고 도심 포교와 수행에 더욱 매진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서울 강남 양재동 보각사는 회주 법담스님과 박순걸 본부장, 최현주 국장 등 사부대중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개원 1주년 특별 대법회를 봉행했습니다.
24시간 화두처럼 관세음보살님, 지장보살님을, 부처님을 생각하면서 기도하면 나의 인생이 긍정적으로 그리고 술술 풀릴 수가 있고 밝게 깨어지게 되는 거예요.
자비하신 불보살님, 이 법회에 참석한 모든 불자님들이 세세생생 부처님의 거룩한 성전에서 서로 믿고 화합하여 성불하는 그날까지 큰 지혜를 좋은 인연에서 물러남이 없이 정진하기를 발원합니다.
보각사는 부산 본찰과 해운대, 송정 포교도량, 대구와 서울법당에 이어 다음 달에는 보각사 진주도량을 개원하는 등 전국 규모 수행도량으로 자리매김하기 위한 행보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한편 법담 스님의 생활 속 법문과 삶의 가르침을 만날 수 있는 법담 스님의 술술 풀립니다 프로그램은 BBS TV를 통해 매주 월요일과 금요일 저녁 8시 30분, 토요일 오전 7시 30분에 방송되고 있습니다. BBS 청주불교방송 제9대 사장에 법주사 상환암 감원 도암 스님이 임명돼 취임식이 열렸습니다. 도암 스님은 올해 개국 25주년을 맞은 청주 BBS를 불법 홍포와 도민 정서 함양의 중심으로 우뚝 세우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청주 BBS 연현철 기자입니다.
부처님 법을 바로 전하고 충북 지역 언론을 선도하는 청주 BBS의 제9대 사장 도암스님의 취임식이 지난 16일 그랜드플라자 청주호텔에서 봉행됐습니다. 취임식에는 법주사 주지 정도스님과 이선재 BBS 불교방송 사장, 김영환 충북도지사 당선인, 윤건영 충북교육감 당선인 등 불교계를 비롯한 사부대중 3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도암스님은 취임사를 통해 정보화 시대에 걸맞는 입체적 포교를 위해 나서겠다고 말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한다는 것은 마치 자기 자신을 불태워 세상을 비추는 등불과 같아서 그 역할을 청주 불교방송이 깨침의 소리, 나눔의 기쁨으로 전달하겠습니다.
특히 도암스님은 앞으로의 임기 4년간 지역 발전을 위한 불교방송의 역할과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봄에 피어도 꽃이요, 여름에 피어도 꽃이요, 몰래 피어도 꽃이요, 모두가 꽃이야. 우리 청주 불교방송은 이 모든 꽃들을 위한 자양분이 되겠습니다.
올해로 개국 25주년을 맞은 청주 BBS를 새롭게 이끌고 갈 도암스님에 대한 격려와 축하 인사도 이어졌습니다.
오늘 새롭게 중책을 맡게 되시는 도암스님 역시 그동안 쌓아왔던 자신의 역량과 능력을 통해 청주불교방송의 새로운 도약과 발전을 이끌어 나가는 데 최선을 다해 주실 거라 믿습니다.
BBS 불교방송은 미래사회의 해법을 불교에서 찾는 선구자의 자세로 앞으로도 인류사회 또 불교 발전을 위해서 더욱 힘차게 뛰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이 BBS 청주불교방송 제9대 사장 도암스님과 직원들에게 힘찬 격려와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서 도암스님은 지난 2월 청주 BBS 운영위원회에서 만장일치로 추천돼 3월 본사 임명 이후 본격적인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법주사 총무국장을 맡고 있는 도암스님은 동국대 대학원을 졸업하고 법주사 포교국장과 대외협력국장 등을 역임했습니다. 도암스님은 진광스님을 은사로 출가해 지난 1998년 3월 송광사에서 보성스님을 계사로 사미계, 2002년 3월 직지사에서 법룡스님을 계사로 비구계를 수지했습니다. BBS 뉴스 연현철입니다.
조계종립 대구 능인고등학교가 헌혈과 헌혈증 기부로 생명나눔 실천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능인고는 지난 15일부터 불교학생회 주춧돌 리더와 그린 리더 멤버십 등을 중심으로 등교 시간에 맞춰 헌혈 캠페인을 벌였으며 이번 생명나눔 실천 캠페인은 광주 정광고등학교와의 교류로 진행돼 의미를 더했습니다.
이번 헌혈 캠페인 소식을 듣고 몇 년간 모아온 헌혈증을 아주 기쁜 마음으로 내어주신 선생님들도 계시고 또 가까운 헌혈의 집을 찾아 헌혈을 하고 오는 학생들을 보면서 이 한 분 한 분이 바로 부처님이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번 캠페인을 통해 모인 학생과 교직원 헌혈증서는 한 장당 10만 원의 금액을 기부받아 지역 소아암 환우와 중환자 등을 위해 전달되며 전달식은 다음 달 지리산 화엄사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코로나19 이후 장기기증 희망자가 크게 줄어든 가운데 한국불교 태고종 전법사들이 불교계 장기기증 운동에 동참했습니다. 태고종 전법사들은 서울 종로구 한국불교 전승원의 전국 전법사 연수교육 현장에 마련된 생명나눔 실천본부 부스에서 장기기증 희망자 등록에 나섰습니다. 태고종 총무원장 호명스님은 생명나눔은 새 생명을 살리는 가치 있고 아름다운 일이라며 전법사들을 비롯해 불자들의 많은 동참을 당부했습니다. 생명나눔 실천본부 박상구 총무팀장은 코로나19 발생 이후 장기 기증이 25% 감소했다며 포교 활동 중 만나는 불자 이웃마다 부처님 법과 함께 생명나눔 실천을 전해달라고 말했습니다. 태고종 제주교구 해운사가 창건 73주년과 합창단 창단 15주년을 기념하는 산사음악회와 경로잔치를 열었습니다. 행사는 비나리 사물, 전통 불교의식 등 식전 행사와 부패방지 청렴대학 현판 제막식, 공로패 전달 등으로 진행됐으며 해운사를 찾은 어르신들은 사찰이 준비한 도시락 다과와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주지 탄해 스님은 인사말을 통해 창건 73주년과 합창단 창단 15주년을 맞아 지역 어르신을 공경하는 뜻깊은 시간이 됐으면 한다고 말했습니다. 음식을 통해 다문화 가족, 이주민들과 소통하고 화합하는 행사가 경기도 안산에서 펼쳐졌습니다. 대한불교 총화종 붓다가야사는 안산 대부도 종현 어초마을 주차장 일대에서 이틀 일정으로 다문화 가족과 함께하는 제4회 다문화 음식 페스티벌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행사에는 베트남 등에서 온 다문화 가족과 이주민, 내국인 등 500여 명이 참여해 여러 나라의 음식을 맛보고 고국에 대한 향수도 달랬습니다. 이 자리에서 붓다가야사 주지 동국스님은 이민근 안산시장 당선인과 박순자 전 국회의원에게 지역사회 발전과 다문화 가정의 지원에 앞장선 공로로 감사패를 수여했습니다. 가수 BTS와 영화 기생충으로 대표되는 한류 열풍 속에서 한국인의 정신성을 탐구하는 새로운 미술 장르 사이사색화를 내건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오는 28일까지 일정으로 서울 인사동 토포하우스에선 사이사색화 창립전이 개막해 전환식 회장을 비롯해 김광미, 김선영 작가 등의 작품이 전시됐습니다. 사이사색화는 대상의 정신과 본질을 담아내는 사이와 지혜를 추구하는 사색의 합성어로 불교 사상 등이 고스란히 내재된 한국인의 정신문화를 탐구하는 새로운 미술 장르입니다.
이제 거울이라고 하는 소재를 선택하게 된 이유는 감상자 스스로가 작품을 감상하면서 이것과 또 주변의 현상, 상황들을 결합을 해서 또 다른 어떤 것들을 창조해낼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전시에는 전환식 교수의 사이사색 연작을 비롯해 동양화의 기법을 추상적으로 풀어낸 김광미 작가의 불다 작품, 또 특유의 푸른색을 사용해 한국적 정원을 표현한 김선영 작가의 가든블루 등을 만날 수 있습니다. 전환식 교수는 부처님 말씀을 늘 마음에 새기면서 나 자신뿐만 아니라 세계에 대한 고민으로 작품 세계를 확장해왔다며 한국인의 위대한 정신적 에너지를 발견하기 위한 작품 활동을 꾸준히 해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6월 23일 목요일 BBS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